평균적으로 한 40시간 정도 야근을 한다 이렇게 적어놓고 거의 20만 엔 전후로 받아요. 신입의 경우엔. 이거는 대기업이나 중소기업도 거의 차이가 없고요.
음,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원래 웹 프로그래머로 이제 일을 하고 있었고요. 2년 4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일본으로 넘어와서 이제 일본에서도 한 8개월 정도 원격으로 한국 일을 받아서 했었고요. 비자를 받기 위해서 이제 일본 회사로 이직을 했습니다. 이제 이직해서 딱 2년 정도 이제 일을 했습니다. はい. 아, はい.
네. はい, はい. <laughs> 아, 네.
<laughs> 예,
그래서 한국에서 3년 정도, 그리고 일본에서 2년 정도, 그렇게 5년 차 개발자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예, 예. 네, 와이프가 일본 사람인 것도 있고, 일단 영어가 이제 얼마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 사람한테는 이제 일본어가 아무래도 이제 배우기 쉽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이제 먼저 일본어를 먼저 배워보고 이제 외국어에 많이 익숙해지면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영어도 공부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일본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일단은 신입의 경우에는 그 한국으로 치면 이제 적성검사 같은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데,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신입의 경우는 그런 시험을 봐야 되니까, 일본어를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경력직으로 이직할 때보다. 왜냐하면 이제 지문을 읽고 이제 답변을 이제 적어야 되는데, 이거를 한자로 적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아무래도 히라가나로만 딱 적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직으로 이직을 했는데, 이제 경력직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런 인적성 테스트를 거의 안 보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이직할 때 그 거의 한 50회사 정도의 이제 이력서를 내고 이제 서류 통과가 이제 19군데, 그리고 이제 면접을 계속 봤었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세 군데 정도에서 이제 오퍼를 받았어요.
오.
50군데 넣었을 때 인적성 검사가 딱 한 군데 정도 있고 나머지 49군데는 이제 그런 인적성 검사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프로젝트를 보고 어느 어느 언어를 할 수 있고 소스 코드를 좀 많이 보더라고요.
음.
신입이랑은 그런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신입의 경우에는 또 이제 자기가 아무래도 스스로 이제 구직 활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경력직의 경우에는 이직 활동을 할 때 이제 헤드헌터처럼 이제 이직을 도와주는 회사가 많이 있어요, 일본에는.
음,
그거를 이제 그런 회사들이 이제 무료로 이제 이직을 많이 도와주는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일본 회사에 이제 인재를 소개해주고 그 인재가 합격을 했을 때 회사에서 소개비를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제가 만약에 다른 엔지니어를 소개를 해서 그 엔지니어가 우리 회사에 합격을 하면 제가 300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와.
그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경력자들이 조금 이직하기 쉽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좀 개인주의가 많이 강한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회사 식당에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면 인사하고 이제 같이 밥을 먹는 게 일반적인 것 같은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회사 식당에서 만나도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눈인사 정도는 하는데 이제 밥은 또 따로따로 먹더라고요. 이제 그런 거나 이제 휴가를 올릴 때도 이제 사유를 이제 한국에서는 구구절절하게 좀 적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이제 거의 이제 개인적인 용무로 이제 쉽니다라는 이제 그런 정도의 이제 글만 올려놓으면 이제 언제든지 쉴 수 있는 그런 사생활을 많이 중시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제 front-end 엔지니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마크업 coding을 하고 마크업을 이제 짜고 JavaScript를 어느 정도 하면 이제 front-end 엔지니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직 활동을 할 때 자주 이제 물어보는 게 디자인도 할 수 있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이제 이직한 회사가 웹 이제 SI 회사였는데, 웹 에이전시에서는 이제 당시 이제 제가 속했던 팀이 이제 디자인 팀에 속했어요. 그 팀이 디자인 팀하고 개발팀, 그리고 이제 또 매니지먼트 하는 이제 매니지먼트 팀이 이렇게 있었는데, 개발팀이 아니라 이제 디자인 팀에 속했던 게 좀 저도 이제 많이 의아했었던 게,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서 마크업까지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개발팀으로 넘어가서 개발팀에서 이제 백엔드 엔지니어들이 JavaScript도 조금 간단한 거는 이렇게 써갖고 이제 마크업한 거랑 연결을 하더라고요.
음, 음,
백엔드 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랑은 이제 포지션적으로 좀 다른 게, 일본에서 front-end 엔지니어라고 하면 약간 좀 한국에서 치면 퍼블리셔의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고, 오히려 디자이너가 겸업으로 같이 하는 영역이다라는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신기술에 대해서 이제 도입하는 거를 많이 이제 신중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리스크 관리를 좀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Vue.js 같은 거를 이제 일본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다라는 말이 많고, 그런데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난 2년간 이제 Vue.js를 사용하는 안건은 딱 두 건 정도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거의 이제 자바스크립트나 이제 jQuery로 하는 안건이 많이 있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느꼈던 게, 신기술을 쓰는 안건이 별로 없다, 이 정도? 예.
음,
그 이제 연봉도 이제 한국도 그렇겠지만 이제 다 이제 천차만별이라 낮은 데는 정말 낮고 이제 높은 데는 또 높은데, 이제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연봉이 많이 이제 내기에 따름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이제 구직 활동을 할 때 거의 연봉을 다 적어놔요. 심지어는 야근 시간까지 적어놓더라고요. 고 우리 회사는 월 평균적으로 한 40시간 정도 야근을 한다 이렇게 적어놓고, 보통 그걸로 속이는 회사도 거의 없어요.
아, 음,
이제 40시간 한다고 적혀 있으면 거의 한 40시간 정도 하고, 이제 좀 20시간 적혀 있는 데는 진짜 20시간 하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야근 수당은 다 나오지 않나 이런 얘기도 많이 듣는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야근 수당을 이제 거의 연봉에 포함돼서 얘기를 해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제 월 40시간분 정도의 야근 수당을 포함한 연봉이다 이런 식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음,
계약서에. 고 월에 40시간이 넘어가는 야근 시간은 야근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아,
예, 그래갖고 신입의 경우에는 한국이랑 별로 차이가 없는 게 거의 20만 엔 전후로 받아요. 신입의 경우엔. 이거는 대기업이나 중소기업도 거의 차이가 없고요.
음,
20만 엔이라고 하면 한국에서도 한 200만 원 돈이니까 그 신입 연봉이 거의 한 2,400에서 이제 보너스 끼고 해도 한 3,000은 안 되는 수준이라서 한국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신입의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점점 이제 연차가 이제 쌓이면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아, <clears throat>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보다는 조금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그 업무 강도가 한국에서 이 정도 받으면 이 정도 일을 해야 돼라는 기준에 비해서 업무 강도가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형님은 일본어 잘하세요?
아, 저는 일본어를 잘 못합니다. 사실 지금도 이제 N2 정도 레벨인데 이게 N2라고 해도 사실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거나 조금 잘 안 쓰는 단어가 나오면 <clears throat> 많이 버벅입니다.
아,
버벅이고 아무래도 이제 IT 업계에 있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단어나 이런 거는 이제 번역기를 바로바로 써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언어는 약간 도구라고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고객사에서 이제 요건이 오고 이 요건에 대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 설명을 해주면 이해해서 그거를 그대로 programming 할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언어는 어느 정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 후는 이제 coding만 잘 하면 되니까요.
음,
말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상대방을 설득하는 직업이 아니라 저는 programming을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의사소통만 어느 정도 되면 그 이유는 programming 능력의 차이라고 봅니다.
음, 음.
저도 일본 취업이 쉽다고 하는데 실제로 쉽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녁이 있고 야근이 없고 조금 이렇게 급여가 좀 좋은 회사들은 아무래도 여기도 많이 이제 경쟁이 치열하고 들어가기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많이 이제 들리는 이제 취업이 쉽다 이런 회사들은 아무래도 야근이 좀 있거나 아니면 급여가 좀 적거나 이제 아무래도 들어가기 꺼려하는 회사들이 좀 그런 회사들이 구직난을 많이 겪는 것 같아요. 사실 한국에서 생활과 일본에서의 생활이 많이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쪽에는 이제 전세 제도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월세를 이제 부담을 해야 되고 그 월세가 꽤 비싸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의 이제 월세로 나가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1년에 한 1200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게 한국에서 받던 연봉보다 한 1500 정도 이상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은 이제 한국에서의 생활이 오히려 조금 더 만족스러운 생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짜 굳이 일본에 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 일본의 문화가 좋거나 아니면 일본에서 살고 싶다 이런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오랫동안 일본에서 잘 적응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좋은 의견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앞으로 또 일본 취업이나 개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아래 링크로 네, 성국님의 페이스북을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쪽으로 질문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저도 열심히 한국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